네, 마지막은 바로 매력자매입니다.
와, 이번 매칭전을 위해 밀고 나온 자매는 누구죠?
아, 저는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정자매를 밀고 나왔습니다. 네, 소녀시대의 제시카와 에프엑스의 크리스탈이죠.
아, 완전 우월한 유전자잖아요. 어, 저도 뒤지지 않아요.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T-ara의 보람과 D-Unit의 우람 밀고 나왔습니다.
오, 두 자매의 매력이 묘하게 다른데요?
네.
일단 제가 밀고 나온 정자매는요, 우선 패션의 아이콘으로 꼽히죠. 어, 우월한 비율은 물론 어떤 패션이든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 정말 이쁘지 않나요?
정말 예쁘죠. 하지만 제가 밀고 나온 보람씨와 우람씨는 모태 cute 매력이 있습니다. 아담한 키에 오밀조밀 예쁜 이목구비, 애교 있는 말투까지 귀여움의 종결자 자매라고요.
아, 그건 안 돼요. 정자매는 시크한 얼음공주 매력도 똑같은데요. 소녀시대의 얼음공주로 통하는 제시카와 에프엑스의 정색 여신으로 통하는 Krystal, 이런 독특한 매력도 있다고요.
작년에는 보람씨와 우람씨 그리고 아버지 전영록이 함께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하기도 했어요.
에이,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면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정자매 리얼리티가 대세죠. 네, 얼마 전에는 민낯과 우월한 과거 사진을 공개해서 많은 팬들을 또 놀라게 했죠.
아, 그거 저도 봤어요. 두 분 진짜 예쁘시더라고요.
어? 뭐야? 그럼 인정하는 거예요? 제가 승리인 거예요, 지금?
헐, 오빠 은근히 가로채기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제가 양보를 하겠지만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요?
귀요미송 불러주세요.
<laughs> 귀요미송이요?
팬분들을 위해. 저는 잠깐 나가 있을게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나가시면 또 어떻게 해요? 또 옆에 있어주세요. 그럼 제가 귀요미송 조금 할 테니까.
네, 여기 막 쳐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보면 안 돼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laughs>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저 잘 몰라가지고 이거를.
아, 진짜요?
네.
네, 아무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 매칭은 제시카와 Krystal 자매의 승으로 오은 오빠가, 네.
네, 제가 삼 승이고, 네, 시아 양이 일 승으로 끝, 끝이 났죠?
네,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저 우울해지니까요.
알겠어요. 그럼 어서 노래 들어보러 갈까요?
네, 양보의 아이콘으로 거듭난 엔씨아가 지지했던 이 위는 보람, 우람 자매가 차지했고요.
네, 뛰어난 활약을 보인 제가 지지한 일 위는 정자매가 차지했습니다.
네 명 모두 각각 다른 걸그룹인데 그럼 어떤 노래가 나갈지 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노래 감상하러 가볼까요?
네, 신재뮤직 스타트!
스타트!